안녕하세요, 엔드입니다.
안녕하세요, 언니입니다.
사연 설명서는 모르겠고 그냥 이거는 점프맵입니다.
사연 설명서가 다 부서졌습니다.
기분이 참 꿀꿀하네요.
미투.
누가 때려서 잘 죽.
님, 아, 안 죽었네. 님 죽으면 다시 금블럭 부숴서 오삼.
미안.
바보. 어, 아, 나 죽을, 나 죽을 거야.
거기에서 죽냐?
일부러 죽은 거야.
첫. 아차차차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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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걸 어떻게? 호잇! 짜세. 어, creeper 대가리가. 아, 얘 때문에.
대가리?
내 통과해보겠어. 아, 아니, 안 돼. 에잇! 아, 이 creeper 대가리. 어, 이건 뭐지?
쓱.
아, 잘하는 소리구나. 불 끄고 자자.
님 벌써 거기야?
아, 자고 싶다. 그냥.
응, 어떡해.
비켜. 전기 낭비되게.
끝.
호잇.
전기상비?
어떻게 하지?
헐, 아직 바, 밤 언니 잤어?
아니?
아, 그치?
여기서 죽으면 난 끝이야.
그래서 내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자고! 아, 왜 이렇게 삐뚤삐뚤 돼 있어, 무섭게 시리. 어디야? 아, 저기야? 왜 이렇게 멀어? 끝.
오호, 잘하는데요.
저기구나.
헛! 자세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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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뭐야? 아, 난이도 쉬워.
어, 여기 내, 내, 내 칸이야? 호잇. 오호!
나도 그렇게 됐는데. 근데 이거 왜 어떻게 쉬, 시켜지지? 비는 원래 시켜지나?
비 오잖아. 비 오잖아.
아, 맞다. 나 바보. 아, 비행운이네, 진짜.
호잇!
크리퍼, 이거.
Creeper, 대가리. 아!
거 뭐해? 이쪽, 이쪽으로 가야 돼, 이쪽.
오, 죽을 뻔했어.
거기 아니야. 거기, 어.
여기잖아. 이쪽으로 가도 되나?
안 돼, 절대 안 돼. 이쪽에 어떻게 점프해. 이 creeper 대가리 밟고 땅? 어, 할 수 있겠는데?
해, 잘해봐. 난 이쪽으로 갈게.
난 용감하게. 아, creeper 얼굴이 안 올라가지는구나. 뭐 이런 거야 까먹었지.
올라가지던데.
아니, 근데 저쪽, 아, 올라가지긴 하는데 못 올라간다고 지금.
호잇!
creeper 얼굴 너무 높이 있어서 망했다.
아!
오! 오! 와, 진짜 나 피 한 칸 남기고 뷰 때문에 살았어.
야, 고맙습니다.
와. 하나님 부처님 비. <laughs>
비님, 엔, 어, 누구지? 언니를 살려주신 은혜 갚게. 아!
맞다니.
와.
이게 바로 일부러.
호잇! 자세. 빨리 점프하시지.
아, 나, 나와, 나와, 나 안 보여.
나도 안 보여.
음, 아, 진짜.
누가 갑자기, 누가 갑자기 사기를 써가지고 진짜.
진짜.
갑자기.
사기라니. 커피 안 죽. 죽을 뻔했네. 님 죽었어?
아니? 왜 죽냐?
안 죽지? 아, 다행이다. 님 죽으면 망.
뭐하냐? 이쪽으로 가야지.
이렇게 가면 되네.
어, 이 레일은 뭐지? 오, 예.
뭐, 님 빨리 가야 돼.
나 갑옷이야.
아니, 몇 개 있어?
어쩌고 저쩌고 슬래시라.
뭐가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이쪽 위로 가야 되겠구나. 아! 아이씨.
이거 뭐야?
이거 한 명만 살아남을 수 있나봐. 어떻게 하지?
왜 한 명만 살아남아?
카트가 한 개밖에 없잖아.
그럼 걸어서 갈 건데?
걸어서?
어. 지금 걸어서 가고 있잖아. 어? 그럼 여기서 어떻게 가, 이제?
와, 왜 카트 안 설치해줘?
여기서 어떻게 가?
와, 야, 카트 혼자 가면
아니, 그게 아니라 여기 막혔다고. 여기로 통과하라는 건가?
끝 아니야?
아, 아, 뭔 소리야. 여기로 통과하라는 것 같은데 화살표가 여기 있어.
어때?
No to 어쩌고저쩌고 슬래시 헤이. 잠깐만, 잠깐만.
나와봐 좀.
님도 못 읽잖아.
화살표가 어딨어? 이쪽? 에라이! 어, 있어!
어, 진짜 내 말이 맞네? 와, 대박. 그냥 갈걸.
어쩌고 저쩌고 스테이지 삼. 어, 와.
대박이다, 진짜.
야, 내가 만약에 안 했으면 우리 둘이
아! 아! 떨어졌어.
계속 달려야 되는 건데.
런. 아, 이거. 아, 맞다. 이거 탈출의 이름 런 아니지? 아, 점프맵.
어디 보자. 어쩌고 저쩌고 투?
아, 죽을 뻔. 아, 다이아가. 아, 맞다. 어차피 우리 다이아 갑옷 있잖아.
응.
아,
이쪽 아닌가? 저쪽인가? 여기서도 점프를 해야 되겠다.
야, 자야 돼.
진짜 나 한 번도 안 자고.
그니까. 니 안 자면 니 망하는 거야.
괜찮아. 다이아를 먹었잖아. 어, creeper 대가리가.
대단해. 어어!
어, creeper 대가리 밟아진다.
당연하지.
어, 어, 죽을 뻔. 하지만 이쪽으로 갈 수 있네요.
당연하지. 근데 이거 비 와서?
네? 안 돼요! 살려주세요! 예! 어쩌고 저쩌고 끝. 끝?
뭔 소리야.
뭐야? 끝?
넌 벌써 끝이야.
진짠데?
내가, 내가 한번 가볼게.
그래.
진짜 끝인데.
뭐래. 아, 쓰레기야, 진짜. 왜 이렇게 힘들어. 아, 쓰레기 가지고 지금. 그렇게 하지 않아? 아, 어디야?
그래, 끝이라고.
응, 잠깐만.
야, 우리 칠 분으로 이거 맞춰야 되냐?
피니쉬. 뭐야, 이게? 아, 이 판으로 바꿨습니다.
미안해.
아, 나, 아, 나, 아, 나, 아, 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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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짧아?
그럼 여기서 야생이라도 할까?
아, 아니, 싫었어.
뭐야?
자, 그럼. 어, 왜?
야, 이, 이, 인류 최초에 칠 분 하는 사람이 어딨어?
괜찮아.
야, 이, 이거 점프맵 겁나 이상해.
아, 괜찮아. 도티까지 충분히 있어. 자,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잠만. 우리 술래잡기 할래?
아, 싫은데?
한 판만 하고 가자.
자, 그럼 마치겠습니다. 빠이염! 빠이염, 빠이염!
술래잡기 하자고.
아, 빨리 끝내자고.
아, 싫어.
아, 안 해.
아, 진짜, 야.
아, 싫어, 나.
지금 엄청 많이 남았다고. 아, 그럼 내 맵 하자.
괜찮다고, 오늘. 뭐, 언니 맵 뭐?
내 맵 하고 있자고.
아, 싫어, 그게 뭐야. 아니.
그런 게 어딨어.
참나, 도티 삼 분 것도 있는데.
뭔데?
사 분 거, 점프맵.
그럼 인사하자.
어, 이거 꿀잼이겠다.
자, 어니님이 비록 인사를 못하지만 제가 제 맵에서 인사하겠습니다.
아! 안 돼.
야, 빨리 인사해.
안녕.
<laughs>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.
어, 구 분밖에 못했지만 어쨌든 끝내겠습니다.
네. 네.
빠이염. 빠이.
바이.
빠이.
바이.